저는 이천십구 년 우리 글로벌 말라에 샨티 만트라로 참여했던 심규리입니다. 그때 굉장히 설렜고 좋았던 기억이 아직까지도 남아있는데요. 그렇게 다 같이, 어, 모여서 함께 받는 에너지도 너무 좋지만 지금 상황이 달라진 만큼 각자가 편안하고 익숙한 공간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말라에 참여하는 것도 굉장히 색다르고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. 이번에도 또다시 많은 분들이, 어, 각자의 위치에서 좋은 에너지로 서로 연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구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에 만나요.